자, 안녕하세요. 힛비아서입니다. 자, 지금 팀 관리 가면은 스카우트 있잖아. 이 스카우트 한번 빠르게 오픈해보죠. 야, 나 개인적으로 진짜 공짜 레전드 하나 줬으면 좋겠다. 줄 때 됐는데. 아니면 김용철 딱 나오거나. 아, 정경배. 아, 정경배도 시그니처 나오면 진짜 좋을 텐데. 자, 정경배 시그니처 나오면은 바로 그냥. 자, 근데 오늘은 바로 이 선수팩을 까는 날입니다. 선수팩을 깔 건데, 이 최고급 구단 이거랑 레전드 재료팩은 제가 지금 굳이 깔 필요가 없어서 이건 아끼도록 하고, 이제 다른 팩부터 쭈루룩 까보도록 할게요. 빠르게 빠르게. 자, 고급 투수팩부터 까보시죠. 아, 히어로. 아, 배영수 나왔고, 레전드 재료가 무조건 레전드 재료가 나와야 돼. 레전드 재료. 아, 진짜 여러분들도 느끼지 않나요? 김용철 줄 때 되지 않았나? 김용철 한번 진짜 딱 얻어서 바로 박철순 얻을 수 있게 하면 좋을 텐데. 아, 진짜 너무 안 나와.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실버팩부터 빠르게 오픈해보죠. 아, 번개가 안 떴어? 근데 히어로는 다섯 장. 아, 아무것도 안 뜨네. 아, 김문희 보고 롯데 김용철 아니야? 싶었는데. 그렇지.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일단은 한 장 빠르게 오픈해보죠. 김호령. 호호, 이십 김호령. 이 김호령이 처음에 좀 잘하다가 좀 마지막에 죽었죠. 야, 히어로 한 장? 야, 도대체 무슨 카드를 나중에 주려고 지금 히어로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또 열 장. 아, 그렇지. 오, 두 장. 오, 롯데자이언츠? 아, 롯데자이언츠 근데 김용철이 아니야. 안치홍이랑 장시환 플레이 카드 나왔고. 자, 또 바로 음, 한 텀씩 건너뛰어서 나오네, 플래티넘이. 자, 히어로 이번엔 네 장 나왔고. 음, 아, 레전드 재료가 칠십 장 중에서 하나도 안 나오려나? 아, 안 좋은데, 안 좋은데. 내가 없는 재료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택도 없구만. 하, 기를 모아서 가자이! 그렇지. 아, 마법의 주문이야. 플래티넘은 거의 무조건, 어우, 두 장. 아, 엘지? 어? 이거는 김헌곤 같은데? 느낌이 딱 하이바가 민경삼, 김헌곤. 아, 레전드 재료 나오긴 나왔네요. 근데 아, 중복을 주냐 하필 줘도. 자, 그 다음에 고급 골드팩 육십육 장. 오케이, 바로 한번 까보시죠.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요즘 이펙트가 좀 많이 뜬단 말이야. 아, 이거는 어, 현대 유니콘스? 어, 능력 좋다. 누구지? 어? 야, 히어로인데 이거 기아 타이거즈도 좋습니다. 아, 위재영 나왔네요. 오, 야, 어, 컴뽕이긴 한데 그래도 팔십이. 아, 좋습니다. 또 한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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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플래티넘은 한 장. 오, 심정수인데? 아, 근데 공삼 심정수, 에, 공삼은 아닌 것 같고 공이 년도? 아, 그치. 역시 스탯이. 아, 배영수. 아, 아쉽게도 제가 이거 또 있는 카드죠. 자, 또 열 장. 가자이! 아, 기가 부족했어. 기가 부족했어. 히어로 네 장. 아, 공구 유동은 나왔지만, 아, 아쉽게도 뭐 플레가 아니면 의미가 없지. 아, 야, 히어로가 두 탕 연속? 야, 한 장은 너무한 거 아니야? 하하, 너무 안 뜨는데. 자, 레전드 재료를 주세요! 는, 아, 히어로가 너무 많이 나오는데? 플래티넘이 너무 안 나오는데? 아, 이 대 영. 아, 레전드 재료. 제가 이거 없는 건데, 하필. 아, 스페셜로 나왔네요. 자, 또 기를 이어서, 가자이! 어우, 왜 이러지? 야, 고급 골드백 왜 이래? 아하, 좋지가 않은데. 아, 안 좋습니다. 여섯 장은, 아, 그냥 조용히 있어볼까? 그냥, 어, 그렇지. 아, 조용히 있으니까 그냥 주네. 아, 시끄러웠나 본데? 어, 내가 좀 시끄럽긴 했지. 가자이 너무 좀 외침이 크긴 했죠. 아, 진짜로 참말. 어? 어, 배팅머신의 예지력. 아, 너무 아쉽고요. 아, 너무 안 나오는데. 자, 일단은 그러면 히어로 선수백 열한 장. 자, 이거는 뭐 의미가 없으니까 바로바로. 아, 진짜 안 나온다. 레전드 재료는. 자, 빠르게 오픈해보죠. 어? 아, 투덜대니까 하나 주긴 줬는데 내가 이거 없는 건가? 왠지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떴습니다. 중계 마무리 투스팩도 한번 가보죠. 아, 스페셜. 야, 오늘은 카드깡을 하면 안 되나? 어, 일단은 마일리지 팩도 열두 장 한번 가보시죠. 그렇지. 야, 이거는 플레 무조건 떠야 돼. 진짜 히어로랑 플레만 나오는 건데. 어? 잠깐만. 아, 뭐 딱히 빛나는 건 없고.
아, 레전드 재료는 내 눈에는 좀 안 보이는. 어? 오, 이거 구대성인가 보다. 아닌가? 오, 스탯이 어마어마한데? 자, 아, 한용덕. 아, 박종호도 나왔고, 오, 이재원, 서튼까지. 자, 두 장에서도 플레이가 나올지? 아, 역시 어림도 없어. 오늘 같은 날은 좀 잘 안 나오긴 한다, 진짜. 아, 양현종이랑 최재호 나왔고. 나 고급 코치팩 마흔네 장. 여기서 플레 레전드 재료 하나 딱 떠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지만, 아, 플래티넘이 안 나오네요. 빠르게 빠르게 오픈. 자, 이거는 김용수 레전드 재료 있을 수도 있어. 이거 있는 것 같거든요. 아, 플래티넘이, 그렇지. 야, 이번에 좀 많이 나와야 돼 진짜. 아, 한 장? 어? 두산 베어스? 김동주 또 레전드 재료가 있죠? 자, 한번 과연, 아, 이강철 십팔. 아, 오비베어스 박철순 재료가 나왔지만, 아, 이종범 레전드 재료가 나왔고, 재료가 많이 나오긴 했다. 아, 근데 플래티넘이 안 나왔네. 아, 아, 또 플래티넘이 안 나오는데, 야, 요즘 코치픽에서 플레가 너무 안 나온다. 자, 빠르게 또 오픈 해보죠. 강병철, 이거 누구? 최동원? 아, 최동원 또 내가 뽑은 거잖아. 이강철은 또 나왔어. 자, 그러면 또 다시 좀 너무 빠르게 까지 않았나. 자, 다시 길을 이어서 가자이! 아, 왜 이러지? 야, 너무 안 나온다 진짜. 야, 이 정도면 뭐 거의 영상으로도 못 쓸 것 같은데? 아, 이거 또 구대성 내가 있는 거고. 또 네 장 한번. 아, 그렇지. 드디어. 제발, 제, 오, 나이스 두 장. 야, 일단은, 자, 한화. 한화 이글스 두 장? 또 한화 이글스가 레전드가 세 명이긴 한데, 두, 한 명은 필요 없긴 한데, 장종훈이랑 구대성. 하, 기대해볼만 합니다. 빠르게 오픈해보죠. 아, 역시 재료는 택도 없긴 하다. 아, 재료는 이렇게 택도 없었고, 백풀백 열 장에서, 아, 진짜 하나 줍시다, 제발. 이 정도면 김용철 플레로 줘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나 거의 두 달 넘은 것 같아. 김용철이 너무 얻고 싶다. 자, 자, 하나만 주세요. 가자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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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반짝이는 뭐 골글 같은 건 없고. 아, 에스케이랑 태평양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아, 좋지 않은데 레전드 재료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이럴 수가. 이렇게 안 줄 수가 있나? 아, 배팅머신의 스프레이터. 아, 탐난다 이런 거는. 아, 좀 안 되네요. 요즘 컴부야가 힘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